오늘 쿠팡 세일 기회를 놓치면 가격이 오를 수도 있습니다. 고민할 시간에 품절되는 대란 아이템을 선정했어요. 소름 돋는 세일 가격과 쿠폰 가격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지금 눌러주세요. 5위입니다. 따뜻함이 손안에 아이리버 LED 양면 충전식 손난로가 당신의 겨울을 포근하게 감싸줄 거예요. 세련된 디자인과 편리한 충전 방식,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코슈어건 차량용 무선 청소기가 놀라운 할인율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강력한 에어건 기능의 핸디청소기 역할까지 62% 할인가로 59,890원에 만나보세요. 쾌적한 차량 관리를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3위입니다. 프롬비 워터캡슐 2 가습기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상쾌함을 더해줄 무선 스틱 가습기를 6,000원에 53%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린나이 2L 스테인리스 튀김기. 깔끔하고 위생적인 스테인리스 재질의 편리한 타공판까지 더해져 완벽한 튀김 요리를 즐길 수 있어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스팀보이 윈드보이 에어써큘레이터가 놀라운 할인율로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강력한 공기순환으로 쾌적함을 더하세요. 시원한 바람과 함께 더욱 건강한 일상을 경험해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